권장 전투력은 이만 팔천입니다. 일단 몬스터는 달라진 게 없네요. 똑같아. 하고 있긴 한데, 아, 힐러랑 탱크 없으니까 좀 아프네요. 야, 으, 맞으면 안 돼. 으아, 렉 걸리지 왜? 어? 아, 여기, 여기로 이동했구나 얘가. 아, 못 때리고 있었던 거냐? 아, 아까 쟤를 때려야지 이제 애들 버프가 사라지는. 아, 존내 아파. 와, 포션 벌써 세 개 썼어. 와, 잠깐만. 네 개. 와, 씨. 이거 너무 아픈데? 괜찮으려나 이거? 와, 진짜 탱커랑 힐러 저 없으면 큰일 나겠어요 이거. 이거 안 맞게 좀 피, 아, 아, 씨, 아, 아, 못 피했다 또. 아, 씨. 피했어야 되는데. 아! 거기 있으면 안 돼! 와, 씨. 큰일이다. 빡세다. 똑같은 걸 계속 하려니까 좀 싫긴 한데 어려워지긴 했네요. 딱코 이제 이만 팔천으로는 보면 안 될 것 같, 좀 빡셀 것 같은데? 법 안 맞추면은?
파이브, 파이브 때도 진짜 아, 아프다고 생각했는데 아, 진짜 점점 아파지네요. 사백 줄입니다. 와, 잠깐만. 세븐은 얼마나 이게 체력이 오르려나? 아, 사백 줄? 많긴 많네요. 아, 이번 주 지역 효과. 어? 이게 두 개씩 쓰는 것 같은데요? 얘 바보야! 아, 뭐해! 아. <laughs> 아, 이제 두 개씩 씁니다, 이거, 이거. 아, 큰일 났다. 큰일 났다, 이거. 버그 고쳤나, 혹시? 안 고친 것 같은데? 버그 안, 버그 안 고쳤다. <laughs> 이거 버그 아직도 안 고쳐졌습니다. 예. 바람, 제발, 제발 바람 꺼줘! 아, 제발 부탁이야, 바람아. 바람아, 부탁해. 제발 저리 가. 아, 나 포션도 없는데 한번 누워야겠다. 아, 뭐야, 한 명 더 누웠어. 잠깐만, 누가 누웠네? 어, 언제 누웠어? 아, 이거 진짜 조합 안 맞추니까 좀, 좀 개판 나긴 하네요. 진짜 힐러는 무조건 데리고 가야 돼, 이거. 아, 저 포션 다 썼습니다. 네, 누, 누울 생각이었는데 눕기도 빡세네. 일단 몬스터는 달라졌고, 아, 달라진 게 없고, 보스만 좀 살짝 뭐 달라진 거밖에 없네요. 뭐가 달라졌다는 거지? 아까 지렁이는 복을 두 명한테 쏘는 거 말고는 달라진 게 없던데. 체력 많아지고, 이제 쥐들도 이, 이, 이 가운데 쥐한테 맞아도 바로 안 죽네요, 이게요. 이게 달라진 건가?
포션 하나 먹겠습니다. 아, 까 돌개야 바람 진짜 죽이고 싶다. 최, 최악의 지역 효과. 죽어. 아, 이 뱀돌이. 뱀돌이부터 잡아줄까? 여기 팀은? 난 얘가 제일 싫어. 어, 어디 가니 뱀돌아. 어, 이 정도면 궁 안 써도 되겠다. 뱀이 싫어서 저는 궁까지 박으려고 그랬는데 그럴 필요는 없네요. 아, 안, 안 차, 안 채워졌다. 아, 까비. 진짜 힐러 데리고 가세요. 많이 아픕니다. 아, 잠깐 돌개바람 여기로 안 오겠지? 마카 긁어. 바로 이백 줄로 만들어버리기. 좋아요. 이백 줄 됐고요. 마카 갈가야지. 아씨. 일단 데미지가 세서 암살자는 그냥 녹여버리네요. 근데 이거 너무 근접이 많아서 번개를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번개가 엄청 세질 것 같은데 이거 한 방 맞고 진짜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느낌이. 체력 관리 안 해놓으면은. 암살자 소환됐고, 암살자 다음에 이제 번개, 이거 하고 번개 나올 것 같은데. 그냥 포션 마시겠습니다. 번개 나왔네요. 오케이. 잠깐만, 이거 맞으면 안 돼. 아플 것 같아.
최대한 많이 맞춰서 빨리 끝내버려야지 이거. 아, 돌개바람. 죽겠는데 저분? 아니 갑자기 다 누워버리면 어떡해. 잠깐만 좀 피해. 포션 좀 빨고. 우리 모두 물몸이야. 진짜 아픕니다. 진짜 어 버-, 물몸들 버-, 딜, 딜러도 버틸 수 없어요 지금. 와, 두 명 죽었어. 와. 지나? 네, 내가 가서 좀. 아, 뭉치지 말라니까. 아, 이거 못 버틸 것 같은데 이거. 아닌가? 가능하려나? 아, 이거 돌개바람 때문에 또 우리 근접이 많아가지고서 이게 하, 생각이 있으실 것 같긴 한데 이게 더 이상 이제 물사 놓으면 안 돼가지고서 이게 좀 떨어뜨려 놓고 잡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냥 궁 써. 자, 스카스는 뭐가 달라졌을까요? 아까 전판에는 바뀐 게 없더라고요. 어, 바뀌었다 했는데 빨리 궁 채워야 돼. 이 사람들 못 믿어. 내가 살려면은 내가 살기 <laughs> 위해서 궁 채워야 된다. 막 갈겨. 네. 어차피 딜은 돼.
일단 근데 이게 뭐지? 잠깐만. 나 뭐가 찍혀있다? 낙인. 어? 뭔가 낙인이라는 효과가 지금 저한테 찍혀있네요? 다음 행동 시 뭐 죽는다는 게 뭐지? 아, 씨발, 잠깐만. 와. 눌러서 확인을 할 수가 없네, 낙인이라는 것을. 일단 머리 위에 두 개가 뭐 떴어요. 일단 저도 뭔지 모르겠습니다. 어? 뭐지? 저거는? 제가 뭐, 뭐가 저분이 지금 뭔가, 아, 일단 한, 한 번 더 도넛이 나왔어요. 어, 근데 동행하면 죽는다고 했거든요? 뭔가 적혔을 때 빠, 빠르게 보느라 일단 또 어, 저분한테 뭐가 날아가고 있습니다. 음, 지금 어그로 끌린 모르겠네. 뭐가, 뭐가 뭔지 모르겠네. 일단 스카스를 잡기 어려우니까 일단 얘가 아니네. 일단 뭐가 올라 공 갈겨. 안 믿었다. 몇 분? 사 분. 아, 오래 걸리네요. 지옥 식스라서 진짜.